제가 <clears throat> Large language model 챗 GPT에 대한 얘기하고 우리가 이제 large language model이 뭐 챗 GPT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바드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라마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하이퍼클로바도 있고요. 우리나라 거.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요거는 범용이죠. 이거는 범용 모델입니다. 그죠? 범용으로 범용, 공용, public 뭐 이렇게 그죠? 그래서 특정 도메인에 특화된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인 어떤 데이터를 전체적인 범위에서 어떤 거든 응답을 해줄 수 있는 범용이면서 누구라도 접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서비스입니다. 그죠? 네. 자, 근데 이 범용 또는 공용 서비스를 이게 이제 특화한다. 이게. 이 서비스를 특화한다. 이제 특화해가지고 특화 서비스를 이제 만듭니다. 네. 도메인 특화 large language model. 그죠? 도메인 특화, 도메인에 특화된 large language model을 이제 만들어 가고 있다. 여기서는 여 밑에 보이는 여기 밑에 보이는 기사는 뭔가 하면 이커머스입니다. 이커머스 분야에, 그죠? Private large language model, 도메인 특화된 private large language model을 구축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떤 얘기인가 하면은 지금 라마라는 곳은 얘네들은 인터넷 접속해가지고 우리가 사용해야 되지만 이거는 모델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라마를 이거는 쓰면은 돈, 이 챗 GPT 같은 건 돈 내야 되잖아요, 돈. 그죠? 근데 라마 같은 경우에 이제 자체 모델을 만드는 겁니다. 여기에 상품 정보, 그 다음에 사용자들의 어떤 의견, 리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필요한 정보를 검색하고, 그죠? 이게 large language model입니다. 여기 보면 private. 순수 여기에 이 모델은 순수 여기에 나오는 업체들이 가지고 있는 자체 데이터입니다. 커넥트 웨이브는 자체 데이터를 가지고 이런 모델을 만들고, 그죠? 상품과 리뷰죠. 자체 데이터를 가지고 private large language model을 만들고 사용자가 대화를 하는 겁니다. 이 모델에 대해서 대화를 하면, 그죠? 대화를 하면 우리가 지난주에 그 클로바 X에서 사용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상품에 대한 내가 필요한 요구사항을 얘기하면, 대화로 얘기하면 텍스트로 답변을 주고 물품에 바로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제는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우리가 뭐 메뉴를 고르고 화면에 있는 상품을 클릭하고 뭐 이런 개념도 있지만 바로, 그죠? 그 전체에 있는 서비스들, 내가 원하는 요구사항을 대화로 시작하면은 내가 추천해주는 그런 이제 형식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보세요. 이 업스테이지가 어떤 기업인가 하면은 아숙업, 뭐 에스컵이라는 서비스를 만든 AI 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자체 large language model을 만들었어요. Large language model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 갖고 있고, 이 업체가 이 커넥트웨이브라는 상거래 업체입니다. 이 상거래 이커머스 업체입니다. 이커머스. 이 회사가 어딘가 하면 바로 다나와, 그 다음에 중고장터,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다나와. 그래서 여기서 뭐 기업 내부 데이터만을 학습해서 정보 유출과 환각 현상을 방지하는, 그죠? 환각 현상을 방지하는 private large language model을 개발할 예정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스테이지는 large language model을 구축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고, 이 커넥트웨이브는 지금 데이터가 14억 개의 쇼핑 상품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딱 어울리죠, 그죠? 그 다음에 쇼핑몰 제작 솔루션을 갖고 있는데, 이 커넥트웨이브가 그러면 쇼핑몰 제작을 할 때 과거에는 사용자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제는 private large language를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이 쇼핑몰을 바로 제작할 수 있게 되겠네요. 예를 들어 가지고 나는 과수원을 운영하는 농부이다. 과수원을 가지고 있고 사과를 판매할 예정입니다. 사과를 판매할 수 있는 쇼핑몰을 제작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그죠? 그러면은 이제 large language model이 그 필요한 설정을 해주고 쇼핑몰을 만들어 주겠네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 업스테이지라는 인공지능 기업하고 이커머스 업체가 이제 large language model 기반으로 대화형 서비스를 만들어 가고 있다. 그러면 뭐 이렇게 시작되면 어떻게 돼요? 뭐 전산업 분야에서 이 large language model을 가지고 자체 서비스를 계속 개발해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예, 시작이 그렇다는 거예요. 트렌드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 근무하고 있는 분야에서도 결국은 이렇게 될 것이네요. 그죠? 경찰이든 세관이든 그다음 뭐 상담이든, 그죠? 은행이든 large language model을 기반으로 고객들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고요. 결국은 이제는 기업의 large language model을 잡아라. 결국은 기업에서 이걸 쓰기 시작하면 이거 돈이죠. 돈 주고 구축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보면은 각 회사들이 네이버도 모델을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솔트룩스라는 회사도 large language model을 갖고 있고, 업스테이지도 갖고 있고, KT도 갖고 있고, 삼성 SDS도 갖고 있고, 이제 이 사람들이 자체 large language model을 가지고 영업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기 제품을 갖고 있고, 자체 기업마다 이 large language model을 제품을 갖고 있고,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의료, 뭐, 그죠? 관광, 교육, 우리 거 쓰세요 라고 이제 이 대화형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델을 사용하십시오 라고 이제 홍보를 하게 되겠죠. 영업하겠죠. 당연히 여기에 뭐 OpenAI의 챗GPT도 있을 것이고 바드도 있을 것이고 얼마나 많은 제품이 나오겠어요, 이제 앞으로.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이고 이렇게 이제 서비스들이 변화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그러한 서비스들이 나와도 이제 어색하지가 않겠죠. 당연히 이제 large language model을 처음 접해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 실습을 하고 있고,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제가 지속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잘 적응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예. 자, 요거는 여기서 다시 끊고 가겠습니다.